이거사.
오늘은 32인치 게이밍 모니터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게이밍 모니터는 주사율과 반응속도 등 게이밍에 최적화된 스펙을 요구하기 때문에 일반 모니터보다 추가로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자세한 구매 가이드는 우측 상단에 있는 27인치 게이밍 모니터 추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구매 가이드는 동일하지만 차이점은 해상도 선택인데요. 32인치 모니터에서는 주로 QHD를 많이 사용하며 고사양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 시청 혹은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UHD 해상도까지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이는 PC 사양이 받쳐줘야 하며 고사양 게임을 즐기지 않는다면 FHD 해상도를 선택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PC 사양과 목적에 맞게 적절한 해상도를 선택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럼 바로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한성컴퓨터 TFG32 F24F입니다. FHD 해상도의 VA 패널을 사용한 제품으로 144Hz 주사율과 1m초 응답속도의 스펙입니다. 350 칸델라 밝기에 3000대1의 명암비, sRGB 99%의 색재현율로 우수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시력보호 기능과 FreeSync, G-Sync 기능이 탑재되어 프레임 저하 및 찢김 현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가성비의 FHD 게이밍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4위는 삼성전자 오디세이 G3입니다. FHD 해상도의 VA 패널을 사용하였고 165Hz 주사율과 1m초 응답속도의 스펙입니다. 250 칸델라 밝기에 3000대1 명암비이며 색재현율은 NTSC 72%로 sRGB보다 넓은 영역을 커버합니다. 시력보호 기능과 스탠드 기능으로 사용성이 좋으며 프레임 저하와 찢김 현상을 보완해주는 FreeSync 프리미엄 및 어두운 화면 식별을 도와주는 블랙 이퀄라이저 기능으로 게이밍에 최적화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많은 판매량과 좋은 후기를 보여주며 오랫동안 사랑받는 스테디셀러 게이밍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는 삼성전자 오디세이 G5입니다. QHD 해상도의 커브드 제품으로 VA 패널이 적용되었습니다. 144Hz 주사율과 1m초 응답 속도를 보여주며 밝기는 250 칸델라, 명암비는 2500대 1입니다. FreeSync와 게임 모드, input lag 제어, 블랙 이퀄라이저 기능으로 뛰어난 게이밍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많은 판매량과 좋은 후기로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QHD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2위는 한성컴퓨터 TFG32 QA4P입니다. QHD 해상도의 IPS 패널을 사용하였고 144Hz 주사율과 1m초 응답속도의 스펙입니다. 400칸델라 밝기의 1000대1 명암비이며 sRGB 120%의 색재현율과 HDR 기능을 통해 훌륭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시력보호 기능과 스탠드 기능으로 활용도도 좋으며 FreeSync와 G-Sync 기능으로 gaming에 최적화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훌륭한 스펙의 IPS 패널 QHD 게이밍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는 벤큐 모비우스 EX32102입니다. 4K UHD 해상도 제품으로 뛰어난 화질을 구현하는 Quantum Dot IPS 패널이 적용되었습니다. 144Hz 주사율과 1m초 응답 속도를 보여주며 밝기는 600칸델라, 명암비는 1000대1, DCI 98% 색재현율로 최고 수준의 스펙을 보여줍니다. 시력보호 기능 및 스탠드 기능과 HDR을 지원하며 FreeSync Premium Pro 기능으로 뛰어난 gaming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가장 뛰어난 성능의 4K UHD 게이밍 모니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32인치 게이밍 모니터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